금주 낭독을 맡은 조병옥 집사입니다. 오늘은 오월 이십사일 월요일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사무엘하 육 장 구 절에서 십오 절 말씀입니다. 다윗이 그날에 여호와를 두려워하여 이르되 여호와의 궤가 어찌 내게로 오리요 하고 다윗이 여호와의 궤를 옮겨 다윗성 자기에게로 메어 가기를 즐겨하지 아니하고 가드 사람 오벧에돔의 집으로 메어 간지라. 여호와의 궤가 가드 사람 오벧에돔의 집에 석 달을 있었는데 여호와께서 오벧에돔과 그의 온 집에 복을 주시니라. 어떤 사람이 다윗 왕에게 아뢰어 이르되 여호와께서 하나님의 궤로 말미암아 오벧에돔의 집과 그의 모든 소유에 복을 주셨다 한지라. 다윗이 가서 하나님의 궤를 기쁨으로 메고 오벧에돔의 집에서 다윗성으로 올라갈새 여호와의 궤를 맨 사람들이 여섯 걸음을 가매 다윗이 소와 살진 송아지로 제사를 드리고 다윗이 여호와 앞에서 힘을 다하여 춤을 추는데 그때에 다윗이 베 에봇을 입었더라. 다윗과 온 이스라엘 족속이 즐거이 환호하며 나팔을 불고 여호와의 궤를 메어 오니라. 아멘. 아름다운 찬양을. 우리말에 아름답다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사전적으로는 보이는 대상이나 음향, 목소리 따위가 균형과 조화를 이루어 눈과 귀에 즐거움과 만족을 줄만하다라는 의미입니다. 굳이 사전을 보지 않더라도 아름답다는 말은 그 자체만으로도 우리의 마음을 좋게 만들어주는 감동적인 표현입니다. 그렇다면 이 아름답다는 표현은 어떻게 생겨났을까요? 그 어원을 찾아보니 크게 두 가지 학설이 있습니다. 첫째는 앎이라는 말에서 기원했다는 의견입니다. 아는 것이 아름다움의 본질입니다. 그 대상을 분명히 알 때, 친밀히 알 때 아름다움을 느끼는 것입니다. 둘째는 앓음이라는 말에서 기원했다는 의견입니다. 앓는다는 것은 고통이나 괴로움을 겪는 것을 뜻합니다. 이 앓음을 극복하고 더욱 굳건해질 때 우리는 인생의 아름다움을 느끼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도 아름다운 장면이 나옵니다. 하나님의 궤를 되찾아온 다윗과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 앞에서 마음을 다해 춤을 추는데 이 모습이 정말 아름다워 보입니다. 이들은 어떻게 이런 아름다운 찬양을 하나님께 드릴 수 있었을까요? 첫째로 하나님의 궤의 참된 의미를 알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궤는 하나님의 임재를 뜻합니다. 이러한 의미를 알지 못했던 블레셋은 이스라엘에게서 궤를 빼앗아 가지고 있었음에도 아무런 기쁨도 얻지 못했고 복도 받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하나님의 궤를 모셔오면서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분명히 깨달아 알았기에 아름다운 찬양을 드릴 수 있었습니다.
둘째로 이스라엘은 전쟁에서 패해 하나님의 궤를 빼앗기는 수모를 겪은 후 고통과 아픔 가운데 오랜 시간을 아파하며 앓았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괴로움의 시간을 잘 이겨내고 하나님의 궤를 되찾아올 수 있었습니다. 그 순간 다윗과 이스라엘은 아름을 아름다움으로 바꾸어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아름다운 찬양을 드릴 수 있었습니다. 오늘 우리의 삶에 다윗과 같은 아름다운 찬양이 있습니까? 우리의 삶 가운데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알고 깨달아 그분께 아름다운 찬양을 드리기 바랍니다. 또한 우리 인생의 아름을 아름다움으로 변화시켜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드리는 아름다운 찬양이 있기를 바랍니다. 나에게는 하나님께 드릴 아름다운 찬양이 있습니까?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의 함께하심을 알게 하셔서 오늘도 아름다운 찬양을 드릴 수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어려운 때를 주께서 주시는 힘으로 잘 이겨내고 아름다운 찬양을 드리게 하심도 감사합니다. 일평생 아름다운 찬양을 멈추지 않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